아보카도. 초록빛 과육을 가진 이 과일은 한때 단순한 샐러드 재료, 브런치 카페의 조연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전 세계는 이 과일을 두고 전쟁 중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이 됩니다. 아주 정말 미친 듯이. 요즘 아보카도 가격을 보면 이해될 겁니다. 미국, 유럽의 식탁에서 아보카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이 되었죠. Healthy food, 프리미엄 식단, 지속 가능한 소비. 사람들은 이 과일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가 누군가에게는 생존이고 누군가에게는 지옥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아보카도는 지금 그린 골드라 불립니다. 금보다 빨리 팔리고 마약보다 안전하며 마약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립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아보카도가 코카인보다 위험한가? 대답은 예일 수 있습니다. 멕시코 경제는 아보카도에 중독되었습니다. 멕시코 미초아칸 미초아칸 주에서 나는 아보카도는 세계 시장 점유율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문제는 그 땅을 지배하는 게 농부들이 아니라 카르텔, 즉 조직폭력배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아보카도 나무 한 그루에 세금을 매기고 수확마다 돈을 걷고 심지어 트럭 한 대마다 통행료를 뜯어갑니다. 농부가 거부하면 아보카도 밭이 불탑니다. 가족이 실종됩니다. 시체가 도로 옆에서 발견됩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 전쟁은 마약 갱단이 마약에서 아보카도로 사업을 갈아탄 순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코카인은 위험이 컸죠. 국경 단속, 경찰, 국제공조. 하지만 아보카도는 합법입니다. 게다가 가격은 계속 오르고 수요는 폭발하고 소비자는 스스로 줄 서서 사줍니다. 이것은 범죄 조직에게 완벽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래서 카르텔은 선언했습니다. 마약은 접는다. 지금부터 아보카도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마약 카르텔이 사업 아이템을 바꿨다고 성격까지 바뀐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폭력과 공포는 그대로 남아있고 그 대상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공포의 그림자는 전 세계 소비자들의 식탁 위에도 조용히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속 브런치 한 입이 누군가의 삶을 빼앗은 대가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멕시코의 어느 밭에서는 총성이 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이 아보카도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우리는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건강한 식단, 지속 가능한 소비, 윤리적 선택. 그런데 묻고 싶습니다. 정말 윤리적일까요? 누군가의 피와 눈물이 껍질 속에 스며 있는데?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일 이야기가 아닙니다. 금융범죄, 폭력, 그리고 국제무역이 얽혀있는 거대한 경제범죄 다큐입니다. 카르텔이 장악한 식품시장, 아보카도 전쟁의 민낯, 그리고 그 뒤에 숨은 돈의 흐름. 우리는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코 사람들에게 아보카도는 먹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전쟁입니다. 이 전쟁의 총구는 이제 우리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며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당신이 먹는 그린골드, 정말 안전한가? 아보카도 시장을 보면 왜 범죄 조직이 여기에 뛰어들었는지가 수치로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전 세계 아보카도 시장 규모는 이미 연간 일조 원을 넘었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단일 과일 시장에서 이 정도 성장 속도는 아주 비정상적입니다. 특히 미국 시장이 아보카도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미국인 한 명이 일 년에 소비하는 아보카도는 이십 년 사이 사 배 증가했습니다. 미국 슈퍼볼 시즌에는 멕시코산 아보카도 십삼만 톤이 하루 만에 팔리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농산물이 아니라 공식 이벤트 상품입니다. 수요 급증은 가격 폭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오 년간 멕시코 아보카도 가격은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돈 냄새를 맡은 조직은 자연스럽게 이 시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멕시코 미초아칸 지역은 전 세계 아보카도의 팔십 퍼센트를 생산합니다. 말 그대로 아보카도의 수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곳을 지배하는 건 농업부가 아니라 카르텔입니다. 그들은 아보카도 경제 전 과정에서 단 일 원도 빠짐없이 뜯어갑니다. 씨앗 재배, 수확, 운송, 수출. 이 모든 단계에 폭력이라는 세금이 붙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 한 그루당 보호비 명목으로 연간 오천일 영페소 약 사천팔십 달러를 요구합니다. 농부 한 명이 수천 그루를 갖고 있으면 사실상 카르텔이 주인입니다. 수확량이 많아질수록 조직은 더 많은 돈을 가져갑니다. 착취가 성공을 보상하는 경제입니다. 또한 트럭 한 대가 농장에서 항구까지 이동할 때마다 통행세를 냅니다. 때로는 일 회 오백 달러까지 뜯깁니다. 거부하면 트럭이 사라지고 운전자가 사라집니다. 이 폭력 경제는 멕시코 농촌을 지옥으로 만들었습니다. 멕시코 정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조차 카르텔의 눈치를 봅니다. 오히려 카르텔과 결탁한 경찰도 적지 않습니다. 미국은 이런 위험을 인지하며 아보카도 수입을 여러 차례 중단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농무부 직원이 카르텔의 협박을 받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수입이 멈추는 순간 미국 식탁과 외식업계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공급이 불안정하면 가격은 더 오릅니다. 즉, 폭력은 시장을 더 비싸게 만듭니다. 소비자는 더 비싼 돈을 지불하고 카르텔은 더 많은 돈을 법니다. 공권력의 부재가 범죄 조직을 정식 경제 플레이어로 만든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카르텔은 아보카도 농장을 세탁소로 활용합니다. 마약 자금을 아보카도 판매 수익처럼 위장해 국제 금융 시스템 안으로 깨끗하게 넣어버립니다. 숫자는 말합니다. 멕시코에서 팔리는 아보카도의 최소 십삼 수익은 카르텔이 가져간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합법적 농산물인데 누구도 그 돈의 행방을 끝까지 추적하지 못합니다. 범죄가 경제를 지배하면 생기는 결과, 그것이 아보카도 시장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브런치 한 입이 왜 이렇게 비쌀까? 그 질문의 답은 총성과 피냄새 속에 있습니다. 자본은 도덕을 따르지 않습니다. 수요가 있고 이윤이 폭발한다면 범죄 조직은 언제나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이 시장은 성장 중입니다. 폭력도 성장 중입니다. 누가 멈출 수 있을까요? 멕시코 농민들은 자신이 키운 과일에서 단지 부스러기만 먹습니다. 나머지는 총을 든 손으로 넘어갑니다. 우리는 그 총알에 돈을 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healthy lifestyle이라는 선택이 멕시코 한 가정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보카도의 달콤한 맛 뒤에 숨은 잔혹한 수학적 진실입니다. 아보카도 전쟁의 핵심을 꿰뚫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농업이 아니라 구조다. 아보카도를 둘러싼 폭력은 단순히 카르텔의 탐욕 때문이 아닙니다. 국가 시스템 전체가 이 과일에 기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공급망을 보겠습니다. 아보카도 한 개가 농장에서 식탁까지 도달하는 과정은 완벽한 통제 사슬입니다. 농부가 열매를 따려면 카르텔 허락, 포장박스를 쓰려면 카르텔 허락, 트럭을 쓰려면 카르텔 허락, 항구를 이용하려면 카르텔 허락. 단 하나라도 거부하면 그 농부는 시장에서 사라집니다. 이런 공급망 지배 방식은 사실 전통적인 마약 유통 시스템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전환점이 있습니다. 카르텔은 단순한 보호비를 넘어 경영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보카도 생산량 늘려라. 새 밭 확보해라. 못 키우면 땅을 내놔라. 결국 멕시코 곳곳의 숲이 불탑니다. 환경 파괴는 범죄의 새로운 확장판이 되었습니다. 카르텔은 이제 농업 전문가까지 고용하며 더 효율적으로 더 많은 수확량을 강제합니다. 이것은 시장의 욕망이 총구를 통해 실행되는 구조입니다. 여기에는 정부의 역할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인과 공권력 일부가 이미 카르텔 경제에 흡수되었기 때문입니다. 카르텔은 경제를 지배하며 그 경제가 다시 폭력을 정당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보카도 산업은 멕시코에서 가장 중요한 수출 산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두려워합니다. 아보카도 수출이 끊기면 지역 경제가 무너지고 실업이 폭발하고 공공 질서가 붕괴할 것을. 사실상 정부가 카르텔에 종속된 경제 구조가 나타난 것입니다. 범죄의 손에 경제의 심장부가 넘어간 것이죠.
더 무서운 건 이 구조가 멕시코만의 문제가 아니란 점입니다. 자본은 언제든 가장 약한 고리를 파고듭니다. 만약 어떤 산업에서 국가 규제는 약하고 폭력 조직은 강하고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면 그 산업은 반드시 범죄의 먹잇감이 됩니다. 이 원리는 마약에도 적용되고 석유에도 적용되고 아보카도에도 적용됩니다. 공급망 통제권을 가진 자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지금 카르텔은 아보카도를 통해 자신들의 권력을 합법 경제 영역으로 세탁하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소비자는 안전하다고 믿었던 식품 시장마저 폭력 경제와 연결됩니다. 이것은 세계 경제의 그늘이 우리의 식탁 위까지 스며드는 과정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아보카도 산업의 공식 수출 서류는 모두 멀쩡합니다. 범죄 흔적은 유통망 뒤로 숨겨져 있습니다. 이 구조는 글로벌 유통사가 카르텔을 모른 척하게 만들고 은행이 자금 세탁을 인지하지 못하게 만들고 소비자가 위협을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완벽한 비즈니스입니다. 완벽한 범죄입니다. 전 세계가 이 시스템에 돈을 대고 있습니다. 우리는 폭력의 사슬 마지막 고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브런치 접시 위에서 칼로 아보카도를 자릅니다. 그리고 멕시코에서는 카르텔이 그 접시 하나당 더 많은 총알을 장전합니다. 시스템은 멈추지 않습니다. 수요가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수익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 산업은 지금 이 순간에도 폭력의 크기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면 해결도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당신의 식탁이 어떤 시스템 위에 서 있는가? 그리고 더 무섭게 묻습니다. 그 시스템이 무너질 때 누가 먼저 피를 흘릴 것인가? 멕시코 아보카도 전쟁은 절대 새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 범죄 경제는 항상 수요가 가장 크고 규제가 가장 약한 곳을 파고듭니다. 코카인, 석유, 희귀금속, 목재, 그리고 지금은 아보카도입니다. 범죄 조직은 늘 같은 방식을 반복합니다. 첫째, 값싼 노동력을 찾는다. 둘째, 폭력으로 공급망을 통제한다. 셋째, 글로벌 유통과 금융에 편입된다. 바로 이 삼 단계가 그린골드에 그대로 복사되었습니다. 역사적 사례를 보겠습니다. 콜롬비아의 코카인 카르텔, 마약 농장을 장악하고 지역정부와 공권력을 무력화시키고 국제금융망으로 돈을 흘렸습니다. 콩고의 콜탄 휴대폰 광물, 무장 세력이 광산을 지배하고 세계 전자산업이 범죄를 모른 척하며 자원을 수입했습니다. 브라질의 불법 목재, 숲을 태우고 열대우림을 파괴하며 세계 가구 산업에 팔려나갔습니다. 패턴은 단 하나입니다. 폭력이 공급망에 들어오면 합법 시장이 범죄를 먹여 살립니다. 아보카도도 정확히 같은 길 위에 있습니다. 미국은 인권과 지속 가능한 소비를 외치지만 가장 많은 피 묻은 아보카도를 가장 많이 사먹는 나라입니다. 폭력 경제는 아이러니합니다. 정의를 말하는 나라일수록 가장 큰 고객이 됩니다. 멕시코 내부 패턴도 있습니다. 원래 카르텔은 마약 시장에 집중했지만 정부 단속이 강화되자 위험은 줄고 수익은 높은 대체 산업을 찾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보카도였습니다. 카르텔은 자신들이 만든 폭력의 기술을 농업에 이식했습니다. 탁월한 사업 확장 능력, 신속한 문제 해결 방식, 경쟁자 제거 전략. 마약 카르텔이 가장 무서운 능력은 시장과 트렌드에 빠르게 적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미초아칸은 식량 생산지가 아닌 범죄경제 실험장이 되었습니다. 농민은 노동자가 아니라 인질입니다. 세계가 수요를 늘릴수록 폭력은 더 정교해집니다. 수출이 증가할수록 카르텔은 더 부유해집니다. 범죄가 경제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둘은 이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 패턴은 멕시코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만약 한국에서 어딘가 특정 산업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규제는 허술하고 검은 돈을 숨기기 쉬운 구조라면 범죄는 반드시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아보카도는 현재 진행형 경고입니다. 우리는 이 패턴을 보며 우리 경제의 약한 고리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범죄는 언제나 가장 취약한 곳을 칩니다. 멕시코가 당한 일, 우리는 모른 척할 수 없습니다. 오늘 아보카도, 내일은 어디인가? 세계는 지금 조용한 전환기에 있습니다. 마약에서 식량으로, 불법에서 합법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식탁으로. 이 패턴을 이해하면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폭력 경제를 외면할 것인가, 아니면 차단할 것인가? 질문은 단순합니다. 피해자가 될 것인가, 방관자가 될 것인가? 이 세계적 패턴은 말합니다. 도덕보다 시장이 먼저 움직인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이 거래에서 어느 편에 서 있는가? 패턴을 읽는 것은 미래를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미래는 경고 없이 도착합니다. 아보카도 전쟁은 이미 우리에게 다가와 있습니다. 이 전쟁의 총탄은 언제나 가장 약한 사람들을 향합니다. 아보카도 전쟁이 남기는 상처는 멕시코 농민들의 일상에 깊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들은 생산자가 아니라 총구 앞에 선 인질입니다. 농부의 하루는 태양보다 먼저 두려움으로 시작합니다. 밭으로 향하는 길에 검은 트럭이 서 있다면 그는 오늘 살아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카르텔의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돈 냈나?
대답이 늦어도 표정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날의 수확도 그날의 생명도 함께 사라질 수 있습니다. 멕시코 미초아칸 지역에서는 아이들이 총소리에 놀라는 것이 아니라 익숙해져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떤 아이는 말합니다. 우리 아빠는 농부가 아니라 카르텔에게 돈 내는 사람입니다. 생계가 아니라 공포의 유지 비용입니다. 삶이 이렇게 무너졌는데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정부는 카르텔을 못 막는 게 아니라 안 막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경제가 멈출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 수출이 끊기면 지역 경제가 붕괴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카르텔과 침묵의 동맹을 맺습니다. 그 사이 농민들은 하루하루를 공포세로 살아냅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런 질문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듣는 순간 죽을 수 있으니까요. 그들에게 폭력은 날씨처럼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국경 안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소비자는 이 전쟁의 기여자입니다. 우리는 건강과 윤리를 이야기합니다. 비건 메뉴, 친환경 소비, 동물복지, 지속가능한 브랜딩. 그러나 그 지속 가능성은 누구의 지속 가능성을 말하는가? 멕시코 농민의 삶은 지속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브런치 한 접시 속에서 누군가의 공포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 가격이 오를수록 농민의 지위는 더 낮아집니다. 이것이 소비가 약자를 짓누르는 구조입니다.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한국 카페에서도 아보카도 토스트가 프리미엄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프리미엄의 기반이 누구의 피 위에 서 있는지 질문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멕시코에서는 매일 누군가 사라지고 한국에서는 매일 누군가는 예쁘게 사진을 찍습니다. 이것이 세계화된 폭력 경제의 현실입니다. 멕시코 청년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농장이 아니라 전장에서 일하고 있다. 그리고 그 전장의 승자는 총을 든 자도 농사를 짓는 자도 아닙니다. 그 승자는 멀리 떨어진 부유한 소비자입니다. 글로벌 경제는 약한 나라에서 피를 뽑아 강한 나라의 건강과 여유를 만듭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착한 소비는 어디서 시작되는가? 책임 있는 소비는 어떤 모습인가? 멕시코 농민들은 대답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들은 오늘 무사히 잠드는 것만 소원입니다. 그리고 내일 또다시 총구 앞에서 아보카도를 수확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수확의 마지막 단계에 서 있습니다. 브런치를 즐기는 손끝이 누군가의 목을 죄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삶과 죽음이 식탁 위에서 거래됩니다. 이 전쟁의 피해자는 언제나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평범한 사람들의 절망 위에 세계의 풍요가 쌓입니다. 이러한 삶의 대가를 우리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아보카도 한 조각이 전하는 질문, 이 가격에 누가 죽어가고 있는가? 그 질문은 우리에게도 향합니다. 식탁 위의 안락함이 누군가의 지옥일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전쟁은 단순한 범죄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권력의 문제입니다. 멕시코가 왜 카르텔에게 무릎을 꿇었을까요? 총이 무서워서만이 아닙니다. 경제 생명줄이 카르텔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가 멈추면 지역 경제가 멈추고 세금이 사라지고 공공서비스가 붕괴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카르텔을 적으로 두지 못합니다. 동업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정치인들은 말합니다. 지금 싸우면 피해가 더 크다. 변명입니다. 그리고 그 변명은 범죄 권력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줍니다. 카르텔은 단순한 범죄 조직이 아니라 지역의 최대 고용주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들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먹고 사나? 이것이 권력의 진짜 정체입니다. 두려움, 생존. 이 두 가지를 장악한 쪽이 법 위에 서게 됩니다. 멕시코 정부는 국제 이미지와 국민 생존 사이에서 흔들립니다. 결국 선택한 방식은 방관의 정당화입니다. 우리는 노력했다. 우리는 단속했다. 하지만 모두 압니다. 핵심은 손대지 않았다는 것을. 글로벌 유통사들은 이 진실을 외면합니다. 왜냐하면 아보카도는 대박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스마트폰으로 윤리적 소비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피 묻은 아보카도를 담아옵니다. 이 모든 구조가 권력과 이익의 결탁입니다. 예컨대 미국의 식품 수입사들은 멕시코 당국이 발급한 안전 인증 문서만 보면 됩니다. 그 뒤에서 누가 총을 들고 있는지는 관심 없습니다. 국제 금융 시스템도 이 범죄에 기여합니다. 자금 세탁 감시망은 농산물 거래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르텔의 돈은 너무나 쉽게 합법 경제로 사라집니다. 권력은 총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익을 나눠주는 자에게 있습니다. 오늘 멕시코에서 가장 이익을 나눠주는 존재는 국가가 아니라 카르텔입니다. 이런 경제 구조는 카르텔을 국가 대체 세력으로 만듭니다. 농부는 국가에 세금을 내는 대신 카르텔에게 세금을 냅니다. 국가 권력은 민심위가 아니라 범죄 권력 아래 놓였습니다. 멕시코 정부는 압니다. 카르텔과 적으로 싸우면 나라가 부서진다는 것을. 그래서 상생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국가의 무너짐입니다. 이 구조는 멕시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계 어디든 정치와 기업이 단기 이익을 위해 눈을 감기 시작하면 범죄가 들어옵니다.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특정 산업이 급성장하면 검은 돈이 따라옵니다. 규제가 실패하면 폭력이 따라옵니다.
결국 질문은 이것입니다. 국가 시스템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국민인가? 돈인가? 투자인가? 권력인가? 멕시코는 이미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답은 국민들에게 비극이 되었습니다. 카르텔의 권력은 선거를 통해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강력한 민주적 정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를 먹여 살리는 사람이라는 정당성. 그 정당성이 총구보다 더 무섭습니다. 우리는 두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범죄가 국가를 집어삼키는 과정. 폭력이 거버넌스가 되는 순간, 권력이 타락한 자리에 범죄가 앉는 순간, 그리고 그 범죄의 경제가 세계 시장에 연결되는 순간, 우리도 이 구조의 일부가 됩니다. 나는 단지 아보카도를 샀을 뿐인데 그 말이 면죄부가 되지 않습니다. 권력이 망가질수록 범죄는 뚜렷해집니다. 그러나 권력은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책임은 가장 약한 이들이 집니다. 죽어도 목소리 낼 수 없는 사람들. 멕시코 곳곳에 이름 없는 희생자들이 오늘도 땅속에 묻힙니다. 그리고 먼 나라에 우리는 브런치를 먹으며 말합니다. 지속 가능한 소비를 실천하고 있다. 권력은 그 위선을 먹고 자랍니다. 이 범죄 경제의 진실을 더 오래 외면할수록 그 진실은 더 잔인하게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도 시스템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돈은 흐르고 피는 마르지 않습니다. 범죄와 권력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결별하지 않습니다. 이 구조를 바꾸는 것은 멕시코 정부의 의지뿐 아니라 전 세계 소비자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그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아보카도 전쟁은 멕시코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소비가 누군가의 생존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멕시코 농민들은 총구 앞에서 일을 하고 우리는 스마트폰 앞에서 결제합니다. 폭력의 사슬은 이렇게 조용히 연결됩니다. 아보카도 한 개의 숨은 비용이 단지 원가 상승이 아니라 생명 비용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애써 모른 척합니다. 난 몰랐다. 그 말은 이제 방패가 되지 못합니다. 글로벌 시장은 무지 ignorance를 면죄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브런치 한 접시가 멕시코 한 가족이 오늘을 빼앗고 있다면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자본의 흐름은 언제나 도덕보다 빠릅니다. 그리고 도덕은 자본이 남긴 폐허를 뒤늦게 기록합니다. 지금 멕시코의 폐허는 기록되지도 주목받지도 않습니다. 세계는 관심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보카도는 너무 맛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비극의 핵심입니다. 탐욕이 정의를 압도하는 순간 폭력은 자연스러운 공급망이 됩니다. 우리는 선택했을까요? 아니면 이미 선택당했을까요? 건강한 이미지, 윤리적 소비라는 환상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속입니다. 소비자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피해자다. 하지만 사실은 가해자도 될 수 있다는 걸 외면하고 있을 뿐입니다. 멕시코 농부가 오늘 밤 무사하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내일 더 많은 아보카도를 주문합니다. 브런치 사진 속 초록빛 아보카도의 윤기는 누군가의 눈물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는 것만으로 세계는 단단해지지 않지만 모른 척한다면 세계는 더 잔인해집니다. 우리는 묻지 않습니다. 누가 죽었는지, 누가 이득을 보았는지, 누구의 미래가 사라졌는지. 폭력 경제는 질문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질문해야 합니다. 내 선택은 어떤 결과를 만들고 있는가? 나는 정말 윤리를 소비하고 있는가? 아보카도 전쟁은 결국 선택의 문제입니다. 멕시코는 지금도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삶과 죽음 사이에서. 그리고 한국은? 우리는 진짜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선택했다고 믿고 있을 뿐일까요? 자본주의의 무서운 점은 우리가 모르게 선택을 대신한다는 것입니다. 범죄가 이기는 사회는 돈의 흐름이 정의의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런 사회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멕시코의 비극은 한국의 식탁 위에서 웃으며 사진 찍히고 있습니다. 이 아이러니를 언제까지 외면할 수 있을까요? 그린 골드라는 단어 뒤에는 피로 물든 땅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질문도 준비해야 합니다. 그 피를 누가 멈출 것인가? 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선택입니다. 식탁 위에서 시작된 전쟁은 식탁 위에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브런치가 내일의 비극을 만들지 않도록, 윤리적 소비라는 말이 진짜 윤리를 담을 수 있도록, 아보카도 전쟁이 묻는 질문에 우리는 언젠가 답해야 합니다. 그 답이 더 많은 눈물이 아니라 더 많은 생명이기를. 그리고 기억해야 합니다. 미래는 조용히 다가온다. 우리가 외면한 그 순간 이미 곁에 와 있습니다. 오늘 멕시코가 겪는 결말이 내일 우리의 결말이 되지 않도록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당신의 그린골드는 누구를 죽이고 있는가?